얼굴이 자꾸 떠오르네요.
좋아요, 구독, 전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김유하 양이 국민가수에서 첫 방송 때 첫 노래로 부른 것이 이선희 씨의 아 옛날이여 였습니다. 첫 방송 때 아 옛날이여를 부르고 또 감성 있는 노래를 부르는데 완전 음악 천재라고 합니다.
수많은 추억들은 잊어버렸니? 달빛 물든 속삭임 별빛 속에 그 미로 그대 얼굴이 자꾸 떠오르네요.
누구나 첫 이미지가 중요하긴 한데요. 김유하 양은 보면 볼수록 귀엽네요.
옛날이여.
김유하 양과 임지민 양이 데스매치에 올라갔는데요. 우리 유하 양도 너무 잘했고요. 우리 임지민 양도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정말 임지민 양은 춤과 노래, 눈빛마저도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김유하 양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잊었니 나를 잊어버렸니?
임지민 양이 승을 하였지만 그래도 패자부활전이 있어서 패자부활전에서 김유하 양이 추가 합격되었습니다.
아, 집으로 귀가를 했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
김유하 양은 많은 운동과 많은 도전 정신을 가지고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교육을 철저하게 받았습니다.
팀 미션.
그래서 도전 의식도 강하고요. 듀엣을 할 때도 너무나 열심히 율동을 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요. 열정적이고 너무 예쁩니다. 또한 팀 미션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하는 모습이 아름다웠고 동작 하나하나가 아주 잘했습니다. 김유하 양은 천재성을 가지고 국민 가수에서 많은 인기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곱 세 유하 양은 호명이 뭐예요? 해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일곱 세 김유하 양은 임지민 양과 함께 노래 불렀을 때가 가장 안 떨렸고 머리 모양이나 옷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네요. 국민 가수에서 김유하 양은 김동현 오빠가 가장 마음에 들고 웃기다고 하네요. 노래도 잘 부른다고 하고요. 김유하 양의 아 옛날이여는 지금 국민 가수에서 삼백오십만 뷰를 넘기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전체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김유하 양 많이 사랑해주세요.